요즘 많이 덥죠? 다들 휴가 다니시면서 여름을 잘 보내시지만 또 한편으로는 우리 아이들 이 학기 때 내신 이대로 괜찮은가 많은 고민을 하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일 학기 기말고사를 통해서 이 학기 중간고사를 어떻게 준비해 봐야 될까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케이엔에스에서 정신여고를 담당하는 김성영입니다. 우선 정신여고 영어시험의 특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기말고사 친구들이 보고 나서 어, 너무 어렵다 라고 한 친구들이 많았어요. 그러면 중간고사 비교해서 무엇이 달라졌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학습 전략, 우리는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되는지, 그리고 실제로 이 교실에서 어떻게 공부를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정신여고의 내신 시험 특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정신여고는 다른 고등학교들하고는 조금 많이 다르게 시험이 출제가 되고 있는데, 교과서는 아마 요 동네에서는 유일한 교과서죠. 금성최를 사용하고요. 이것도 작년과 다른 교과서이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이 공부할 수 있는 기출 문제는 없습니다. 그리고 교과서 여기서 두 과가 출제가 됩니다. 올해는 이비에스 부교재가 들어갔는데 이 부교재에서 총 스무 개 지문을 출제합니다. 마지막으로 일 년 동안 쓰는 단어장이 있어요. 이 단어장에서 뭐 표제어, 파생어, 유의어, 반의어 요것 모든 게 출제가 됩니다. 요거에 우리 친구들이 어, 시험 범위가 어떻게 나올 것이다 라고 학교에서 나온 공지예요. 그럼 여기 보면 우리 보통 교과서는 딱 본문만 공부를 하잖아요. 근데 정신여고 같은 경우는 본문 앞에 대화 부분, 본문 앞에 지문, 본문 뒤에 지문 모든 게 출제가 됩니다. 그리고 부교재 같은 경우는 어, 학교에서 수업하지 않은 부분, 그쵸? 스스로 학습하고 그 다음에 시험에 봐야 합니다. 단어장 같은 경우는 우리 친구들이 단어장 때문에 많은 스트레스를 받는데 어, 표제어, 대표 단어 출제하고요. 출, 어, 표제 유의어, 반의어 출제합니다. 그리고 요 표제어의 파생어의 모든 뜻 출제하고요. 유의어, 반의어, 파생어의 유의어, 반의어는 출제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예문은 학교에서 출제하지 않는다고는 하지만 실제로 출제되었습니다. 그리고 정신여고 내신의 특징에 대해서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려볼게요. 우리 친구들이 시험 보고 선생님 저 삼십 점 받았어요. 그러면 백 점 만점에 삼십 점이 아니라 삼십오 점 만점에 삼십 점이에요. 그래서 총 삼십오 점 만점으로 출제가 되고 배점은 영 점 팔 점에서 이번에 일 점 삼 점까지 추가가 되었어요. 그래서 다양한 배점으로 출제가 됩니다. 그리고 범위는 교과서, 부교재, 어휘, 단어장까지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나오고요. 교과서의 비중이 아주 높아요. 보통은, 보통 고등학교 기출문제를 보면 어, 다른 학교 같은 경우는 모의고사가 엄청 많아요. 근데 정신여고 같은 경우는 교과서 비중이 오십육 퍼센트, 그리고 본문뿐만 아니라 교과서 앞, 뒤, 대화문까지 다 출제가 됩니다. 그리고 객관식은 이십칠 문항으로 배점으로 본다면 이십팔 점이고요. 서술형은, 어, 보통 일곱 문항씩 출제되는데 이번에 여섯 문항이 출제가 되었어요. 하지만 오 번이 두 문항으로 출제되었기 때문에 결국 일곱 문항이었어요. 그래서 칠 점 합쳐서 삼십오 점 만점으로 계산이 됩니다. 그리고 정신여고 같은 경우는 뭐 교과서 친구들 열심히 외워요. 부교재 열심히 외워요. 근데 어휘가 범위가 많아서 공부해야 할 양이 많아요. 그리고 교과서도 공부해야 될 양이 많아요. 근데 교과서가 전부 다 변형이 돼요. 그 변형은 여기 나와 있는 어휘장에 있는 어휘를 바탕으로 동의어, 반의어 다 적용을 해서 어, 변형이 되기 때문에 먼저 교과 진도를 나가기 전에 단어장을 한 바퀴 돌고 시작하는 게 우리 친구들이 공부하는 데 더 효율적입니다. 그러면 우리 기말고사가 어떻게 출제되었는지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아래쪽을 보시면 교과서가 총 서른네 문항 중에서 열아홉 문항으로 오십육 퍼센트 출제가 되었고요. 우리 친구들이 어, 부교재를 되게 열심히 공부하고 막 외우려고 하는데 여기 열한 문항으로 삼십육 퍼센트가 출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단어장에서 네 문항이 출제가 되었는데 보통 저번 중간고사 같은 경우는 어, 단어장 어휘가 뒤쪽에 있었어요. 근데 이번에는 약간 시험지가 우리 친구들하고 밀당하는 것처럼 단어 문제를 제일 앞에 내고 예문들을 엄청 많이 줘가지고 우리 친구들이 거기서 시간을 많이 써가지고 많이 힘들어했다라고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문제의 수는 거의 비슷하게 출제가 되었지만 순서가 바뀌고 하면서 우리 친구들 조금 힘들게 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자, 문제를 유형별로 보여드리면 우선은 여기 어휘라고 하는 거는 앞에서는 뭐 부교재 단어장이 팔 퍼센트인데 왜 이십사 퍼센트냐라고 물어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는 독해 지문에 있는 어휘 그리고 어, 교과서에 나오는 어휘 다 포함된 거예요. 그래서 문제를 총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독해 문제 그리고 어휘 문제가 비중이 높다. 그리고 어휘, 아, 어법은 지난번보다는 많이 늘었지만 여전히 세 번째로요. 조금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비중이 작습니다. 자, 그럼 기말고사 구체적으로 어떻게 달라졌냐? 일 번 만점은 그대로예요. 근데 일 점 삼 점 배점이 추가되었습니다. 여기서 보시면 이 번에 보시면 중간고사는 어휘가 열 문항이었어요. 독해까지 다 포함해서. 근데 이번에는 일곱 문항으로 줄었습니다. 어법 같은 경우는 세 문항이 나왔는데 이번에 다섯 문항으로 늘어가지고 친구들이 체감 난이도가 조금 높아졌을 거예요. 독해 같은 경우는 열다섯 문항에서 열일곱 문항으로 늘었고요. 영작이 줄었어요. 근데 이 영작이 줄었는데 그 준 문제가 어법 서술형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어법 비중이 늘어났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로 어휘 문제를 일에서 사 번에 배치해가지고 심리적으로 시간적으로 우리 친구들을 많이 힘들게 했고요. 어, 그리고 네 번째로는 답이 두 개의 문항이 네 문항이 출제가 되었는데 요 네 문항이 시험지 첫 페이지랑 두 번째 페이지에 배치가 되어가지고 우리 친구들이 아, 처음에 시간을 엄청 많이 썼던 그런 문제들이에요. 그래서 아, 요렇게 해서 난이도를 조절을 했구나라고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서술형 같은 경우는 교과서랑 똑같이 나온 문장이 한 문장밖에 없었어요. 나머지는 전부 다 변형이기 때문에 우리 아이들이 열심히 교과서를 외웠는데 변형인 거죠. 그래서 응용을 할 줄 알아야 되는 거죠. 그래서 핵심 어법은 포함했지만 변형이 되어 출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독해 문제 같은 경우는 보기의 길이가 많이 길어졌어요. 요런 문제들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이게 독해 문제예요. 근데 요 이십일 번 같은 경우는 시험지 칼럼을 보면 오른쪽 칼럼을 한 쭉 끝까지 다 차지를 했거든요. 그래서 어, 지문인데 보기가 자꾸 길어져요. 그래서 아, 우리 친구들이 열심히 읽었는데 여기가 해석이 힘든 거예요. 그래서 어, 시간을 많이 쓰게 한 거죠. 그리고 나서 어법 문제 같은 경우는 사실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정신여고에서 늘 나오던 시그니처 같은 문제였는데 중간고사 때는 나오지 않았어요. 근데 이번에도 그냥 나왔어요. 근데 여기서 딱 보시면 아, 동사가 능동이니 수동이니, 그쵸? 여기도 아이엔지니 피피니, 여기 동사 원형 들어가니 안 들어가니, 기본적으로 동사의 형태를 위주로 출제를 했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이 조금 더 거시적인 관점에서 문법을 학습하면 될 것 같습니다. 요 서술형 문제 같은 경우는 어, 교과서 본문도 아니고 교과서 앞뒤에 있는 지문이 아니었어요. 제일 뒤쪽에 있는 거였는데 사실 거기서도 어, having discovered로 시작을 했어요. 근데 여기 답을 having been told로 해가지고 어, 들었다라고 하고 다른 표현을 사용을 했어요. 그러면 여기서 물어보는 거는 분사구문에서 더 이전일 때 하나, 두 번째는 어, 우리 애들이 tell하고 be told를 구별하는지, 이 부분 같은 경우는 교과서에서는 메인이 아니지만 부교재에서 아주 넓게 나왔기 때문에 어, 부교재의 어법도 같이 들어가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아이들의 학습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선은 꼼꼼하게 해야 돼요. 그리고 암기하듯이 꼼꼼하게 공부를 해야 되는데 이해하고 응용하도록 공부를 해야 합니다. 현재 우리 아이들 실력에 맞게 등급별로 어떻게 공부해야 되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일 등급, 이 등급 친구들은 사실은 어, 아까 전에 뭐 변형된 문제 같은 경우도 고민을 많이 하지만 그렇게 많이 틀리진 않아요. 하지만 실수가 나오는 거죠. 그래서 실수하지 않도록. 그러니까 전반적인 영어, 영어 실력은 있어요. 근데 변형된 문제를 당황하지 않고 풀기 위해서는 실수하지 않도록 실전처럼 연습하는 그 훈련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삼, 사 등급 같은 경우는 어, 사실 친구들이 이게 막 놀아서 삼, 사 등급 나오는 게 아니라 진짜 열심히 해서 나오는 거거든요. 이 친구들은 어, 적지 않은 범위에서 변형이 이루어지는데 사실 이 변형에서 실수를 많이 해요. 근데 그 이전에 어휘랑 문법이랑 다양한 범위에 있는 것을 공부를 해가지고 서로 크로스해가지고 적용할 수 있는 거 연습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오, 육 등급 친구들은 사실은 선택과 집중이 필요해요. 왜냐하면 단어장이 있기 때문에 단어를 막 열심히 외우면 아, 기분은 좋아요. 근데 너무 많거든요. 그렇다면 우리 교과서가 가장 많이 나오잖아요. 그 교과서를 먼저 꼼꼼하게 공부를 하고요. 그리고 나서 두 번째로는 아, 부교재, 부교재도 어, 다시요. 그리고 나서 부교재, 부교재는 뭐 달달 외운다기보다는 핵심적인 내용 위주로 학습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마지막에 단어를 공부를 하더라도 이 친구들은 늦지가 않아요. 교과서가 가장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그럼 내신 수업은 어떻게 구성이 되는지 기본적으로 삼 회독을 할 수 있도록 구성을 합니다. 먼저 시험 대비 초반부에는 우선 교과서 위주로 공부를 하고요. 그리고 나서 중반부부터는 부교재를 공부를 합니다. 하지만 매일마다 단어 시험을 봅니다. 그리고 나서 직전 보강에는 주요 내용 정리하고 핵심 정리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파이널 모의고사는 사실 학원에서 만들어주는 문제도 있고요. 제가 매주마다 만들어서 보는 동형 모의고사도 있습니다. 친구들이 학원에 오게 되면 먼저 단어 시험 보고요. 리뷰 테스트 보고 모의고사 같은 경우는 뭐 먼저 볼 때도 있고 남아서 볼 때도 있어요. 그리고 나서 수업을 하고 수업 내용을 확인을 하고 귀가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 친구들이 실제로 공부한 것을 보여드릴게요. 먼저 그 단어 시험이 보통 열다섯 과잖아요. 그러면 그 열다섯 과를 학교에서 먼저 수행평가를 보게 됩니다. 그러면 요 수행평가를 구글 클래스로 시험을 보게 되는데 우리 친구들이 평소에는 요렇게, 그쵸? 다양한 형태로 시험을 보다가 어, 수행평가 전에는 요렇게 만들어가지고 학교랑 똑같이 시험을 봐요. 그러면 보통은 학교 문제랑 거의 유사하게 나오고 이번에는 일 번 문제보다 다 똑같았거든요. 그래서 친구들이 실수할 수 있는 것을 어, 찍어가지고 늘 훈련을 시킵니다. 정신여고가 이번에 어법이 늘어났잖아요. 그러면 사실 친구들이 전부 다 공부하기에는 시간이 많이 부족을 해요. 그래서 이렇게 핵심 어법을 다섯 개를 딱 골라가지고 올 때마다 연습을 하는데 사실 여기서 공부했던 예문이 그대로 보기에서 선지에서 나왔기 때문에 어, 이렇게 어법을 꼼꼼하게 공부를 하고요. 여기 같은 거 오른쪽 같은 경우는 우리 친구들이 매 주마다 와서 보는 동형 모의고사예요. 근데 이거 마지막 날 봤던 문제지 표지를 우리 친구가 찍어준 거를 제가 여기 올렸습니다. 이번 <laughs> 정신여고 기말고사는 추석을 가운데 끼고 앞뒤로 시험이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큰 변동이 없으면 저희는 팔월 십구일 토요일 두 시에 개강을 합니다. 수업 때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